자, 이번에는 식품의 허와 실입니다. 우리가 어떤 식품을 먹을 때 그 식품이 정말 실한 게, 실한 게 있는 반면에 모양과 크기는 같은데 먹어서 이롭지 않은 식품이 많거든요. 어, 그런 식품 중에 우리, 우리 현대인이 많이 드는 인스턴트 식품 있죠. 이것은 실한 식품이 아니고 허한 식품입니다. 그 인스턴트 식품이라는 건 본래 식품이 아니고 여러 가지 뭐 이상한 방식으로 조작된 음식이기 때문에 그 식품이 본래의 자연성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몸과 맞지 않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또 식품이 있는데 뭐냐면 비닐하우스나 온상에서 재배된 식품은 이게 또 실한 식품이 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노지에 있는 그 식품들은 뿌리를 통해서 이렇게 수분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역할을 하죠. 물관을 통해서 올라가는데, 그 비닐하우스에 있는 식품들은 물을 이렇게 뿌려준다고요. 그죠? 그래서 식품 스스로 물을 잡아당기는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음, 뭐야, 뭐야, 물을 오히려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비닐하우스에 있는 식품들 보면은 노지에 재배된 식품보다 물을 더 많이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물을 뭐 쉽게 얻었으니까 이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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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머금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자체가 이미 음성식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실한 식품이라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비닐하우스의 약점이 거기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제 품종을 개량, 개량한 식품이 우리에게 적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유전자 변형 뭐 조작으로 이제 식품들이 다양하게 나오는데, 그 식품들은 알다시피 유전자 조작하는 이유는 뭐냐면 특정한 성격을 만들, 만들거든요. 뭐 그, 그, 그 식품을, 그 열매를 뭐 크게 한다던가, 크게 굵게 한다던가, 또는 당도를 높인다던가, 이런 방식으로 특별한 목적에서, 목적에 의해 그 식품을 만든 거예요. 근데 그러면 뭡니까? 본래에 있는 식품과 하고 성격 변화가 생겼거든요. 이것도 성격 변화가 잘 되었다라면 이제 우리 몸에 도움이 되겠지만은 그렇게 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식품도 우리한테 실한 것이 아니고 허한 것이라고 판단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음, 첨가물이 많은 식품, 이런 것도 조심해야죠. 뭐, 그 착향제, 향신료, 그 뭡니까, 우리 이 안이비설에 맞게끔 이렇게 조작한 음식들, 이런 건, 이런 것들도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대부분 요즘 식당에서 보면은 어, 이 반찬이나 이 반찬, 아, 반찬 뭐 어떤 식품 원료들을 어떤 대형 회사에서 공급받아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에 다 이런 것이 들어 가는 것 같아요. 뭐 매운맛을 내는데도 진짜 고춧가루로 막 매운맛을 내는 게 아니고 매운맛 내는 어떤 그런 종류를 써버리니까 식품이 이게 정상적인 식품이 아니죠. 다음 먹어서 괜찮다라고 그러는데 먹어서 영양으로 전환되지 않은 식품이란 말이에요. 이런 식품들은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제 자기 몸이 건강하지 않는 분들은 식품에 대해서 어, 굉장히 신경을 써야 돼. 이 뭐 우리 하루 세 끼 먹는데 한 끼 좋게 먹고, 아니 두 끼 좋게 먹고 한 끼는 뭐 나쁘게 먹어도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러지 않거든요. 항상 삼시세끼 음식이 좋은 음식 우리가 선택해서 드셔야 됩니다. 여기에서 자세가 마첸드라사나 비틀기죠. 제가 오래돼가지고 하도 이거 이 자세 맞췄으니까 배를 틀어주니까 하나, 둘, 셋 좋죠. 다시 한번 더 내쉬면 하나, 둘, 셋. 반대쪽 해서 이렇게 마첸드라상을 해줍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이제 식품의 허실에 관해서 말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